내 좀 보자.
다툼이 있고 난 후 최동원이 김용철을 부릅니다.
뭐 한따까리 하는 거야? 오케이. 야, 너도 빨리빨리 얘기해. 뭐? 어?
니하고 어릴 때부터 같이 지내왔는데 술도 한잔 못하고 그래 지냈네. 너희들이랑 어울리가 놀고 술도 한잔하고 그래 살고 싶었다.
그래 임마. 어? 니는 임마 네 잘난 맛에 사는 놈 아니냐? 어?
근데 그 시간에 공 하나 더 던지고 운동장 한 바퀴 더 뛰어야 된다 카더라.
누가 그런 말을 해? 어? 누가 그런 엿 같은 소리를 하대?
돌아가신 강 감독님. 용철아, 니 알지? 내 어깨 별로다. 의사가 잘못하면은 이거 작살 날 기라 카대. 그런데 동열이랑 와분약고 니 말대로 내 잘났다고 살아왔는데 이제 와가 피하면 이제 와가 몸살이면은 그건 너무 치사한 거야 이거.
최동원이 부상에도 불구하고 경기에 나서려고 하자 김용철은 최동원의 고통과 팀을 향한 헌신을 이해하며 그를 돕고자 마음먹습니다.
까지 멋있는 척이야.